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설문지 보내드린 거 보셨잖아요?
네.
예, 그거 좀 작성해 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현재 지금 어깨하고 허리가 안 좋으시다고 되어 있는데 어깨는 어떻게 아프세요?
왼쪽 어깨가 아프고요.
음,
뭔가 무거운 걸 들거나 그냥 팔을 들 때도 좀 불편감이 있고 그냥 서 있거나 있어도 뭔가 통증이 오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신경 쓰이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쓰셨는데 어떤 때 신경을 쓰면, 예.
음. 머릿속에 뭔가 정리가 안 돼서 복잡하거나 이럴 때.
어, 돼지고기, 소고기, 예, 고기류를 좀 좋아하시네요.
네. <laughs>
근데 체질상 보면 단백질류가 잘 안 맞는 체질이세요.
아, 음.
콩단백도 마찬가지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이 안 맞는 체질이시거든요.
음.
면류, 예, 면류 중에서도 어떤 거를 좋아하시나요?
네.
짜장면?
네, 그런 국수류를 좋아해요.
아, 국수류, 짜장면, 뭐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는 걸 좋아하고요.
네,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운동은 예, 필라테스를 하고 계시네요.
네.
대부분 허리가 아파지시는 분들은 이 속근육이 약해지는 경우에 예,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래서 운동도 필요하지만 실제로 이 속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음식들이 필요한데 그걸 많이 안 드신 거예요.
음.
그리고 선천적으로 간이 약하게 태어나셨어요.
음.
그래서 쉽게 피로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 어떠신가요?
맞아요. 피로를 <laughs> 쉽게 느끼는 편이에요.
음. 네, 그렇게 원래 체질적으로 어, 간이 약하게 태어났고 수분 보유율이 좀 떨어지시는 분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몸의 상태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요거를요, 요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예. 위장 기능은 위장 효소 분비 계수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위장에서 이제 음식물을 녹이는데 그 녹이는 능력이 좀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어. 음.
지금 인슐린 분비 계수가 떨어지거든요. 채소, 야채, 과일 이런 것들이 인슐린 분비에 도움을 많이 주는데 그런 것들을 잘 안 드시고 오히려 고기나 탄수화물류를 좀 비중 있게 많이 드신 티가 나는 겁니다.
음. 음.
네. 그 다음에 비타민은요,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이렇게 비타민들이 전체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은 과일 채소를 거의 안 드시고 계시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종합보고서를 보면요, 스물아홉 개의 예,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오. <laughs>
이 정도는요, 보통 육십 대 예, 보시, 있으신 분들이 오시면 예, 이렇게 스물아홉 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나오거든요.
네.
지금부터 예, 이제 영양 상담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식습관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는 구다이 박사께서 예, 해주실 겁니다.
지금 이제 오늘 저랑 상담을 하고 난 다음에는 삼 개월 동안 저하고 컨설팅도 같이 진행이 될 거예요.
음.
자, 식단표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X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O가 좀 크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좀 많이 섭취하라는 얘기예요. 네, 삼겹살 먹을 때 상추 싸 드시거나 다이어트 한다는 분들 식초 다이어트 많이 하시죠.
음. 음, 네. 네.
다 독이 되세요.
음.
반찬은 드실 때 연근하고 우엉 반찬을 식단에서 안 빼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뭐 빵을 먹거나 뭐 밀가루를 먹는다고 살찌지 않으세요. 파스타 먹는다고 살찌시는 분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카페 가면은 이제 커피 드시면 안 되잖아요. 뭐 드실 거예요?
네. 이게 뭘 먹어야 될까요?
네, 플레인 요거트 드세요.
아, 플레인 요거트.
네네. 그리고 지금 건조증이 심하기 때문에 맑은 조개국 있죠.
아.
이거를 일주일간 드셔보세요. 그러면 내 피부가 뭔가 되게 촉촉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음.
그래서 플레인 요거트, 조개류, 그 다음에 연근 우엉, 망고 바나나 요렇게.
이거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건강한 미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관리하신 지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좋네요. 얼굴도 좋아 보이시고, 네, 음식 관리 하시는 동안 좀 어떠셨어요?
하기 전후로 제가 느끼는 게 많이 달라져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음.
제일 변화가 큰 게 일단은 제가 얼굴 붉은 게 많이 사라졌고요.
음.
그리고 장하고 위가 편안한 게 너무 달라졌어요.
아.
특히 가스가 되게 평소에 많았어서 그냥 평생의 고민으로만 안고 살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어, 말씀해주신 티칭을 받고 나서부터는 현저하게 줄었다는 걸 저뿐만이 아니라 <laughs> 저희 가족들도 느낄 정도여가지고 아, 차이가 정말 크구나를 많이 실감했습니다.
네. 음. 네. 저 개인 개인마다 저희가 일 대일 맞춤형으로 구분해 드리는 것을 잘 지켜주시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위에서 막 부담스럽고 부글거리고 가스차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것을 유발하는 음식은 드시지 않게 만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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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어나지 않았던 거거든요.
음.
그 후에 또 어떠셨어요?
매일 카톡으로 어떤 걸 먹었는지 이야기를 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셨거든요. 그리고 그날그날 제 컨디션이나 뭐 안 좋은 것들이 있으면 얘기를 드렸는데 어, 너무 신기했던 게 어떠한 약을 먹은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예를 들자 하면 어, 목이 너무 쉬었어요.
네. 음.
그래서 목이 좀 컨디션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이런 음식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추천해 주신 음식을 먹으면 그러니까 달라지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너무 신기했어요. 어떤 영양제나 약을 먹은 것도 아닌데 그냥 먹는 음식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달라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게 놀라웠던 점이었어요.
음. 어, 네.
아직 검사 결과를 보지는 못했는데요. 사실 좀 두려움도 있는 상태예요. 저는 좋아졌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수치적으로도 좋은 변화가 나올 수 있었을까, 제가 놓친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와 두려움이 같이 공존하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 전에 촬영하고 측정한 것은 이제 팔월 이십삼일자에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은 이제 십일월 오일자 수치거든요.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네.
전에 있었을 때는 혈류순환계의 관상동맥 간압류라는 게 좀 있었다라고 했는데 십일 포인트였어요. 떨어지는 포인트였는데 지금 올라와 있고요.
어.
자, 그 다음 위장 기능도 상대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조금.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은 간 기능의 지방간 함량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근데 사라졌죠.
오.
예, 그래서 지방간의 함량이 사라진 것이 보이고요. 대장 기능에서 장내 세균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 세균 지수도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류마티즘이라고 해서 풍습계수라는 게 있는데 풍습계수도 실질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 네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뼈성장에 뼈의 그 회복을 관장하는 게 장골치유하고 골알카리성 인산분해 효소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건 아예 사라졌어요.
오.
예, 보시면 뼈 성장이라는 부분이 없어졌죠?
네.
예, 그 부분이 좋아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우, 상당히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아, 네.
예, 그리고 예, 혈당의 인슐린 분비 계수도 예, 실제적으로 예, 여기 보시면 혈당 인, 인슐린 분비 계수가 조금 좋아졌죠. 그쵸? 예, 수치적으로 조금 올라왔고요. 미량 원소의 셀레늄과 칼슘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그것도 수치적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이 부족한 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만 여기 보면 수치들이 쭉 있는데 수치들도 실제적으로 보면 조금씩 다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음.
조금씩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보면 농약 잔류물이나 피에이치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사라졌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원래 몸에 문제가 있었던 것인데 사라진 거예요.
아.
비만증에서도 중성지방 이상 계수나 갈색지방 이상 계수라든지 그 다음에 비정상 지질 계수도 수치적으로 조금씩 달라져 있죠. 예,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예, 피부 쪽을 보시면 지금 세 가지가 남아 있으신데 요 세 가지도 조금씩 수치가 달라져 있습니다. 높은 거는 떨어지고 낮은 거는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좀 조정되고 있는 상태고요.
음.
콜라겐 쪽의 문제에서도 수치적으로 전체적으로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항목이 사라진 게 대여섯 개가 돼요.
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문제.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고무적인 것은 지방간 함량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그로 인해서 체중도 많이 줄어드셨을 것 같아요.
음.
체중이 지금 어느 정도 줄어들으셨나요?
어, 시작하기 전보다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예, 예, 바쁘게 살아가시고 또 힘들게 살아가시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음식을 지키셔가지고 상당 부분 많이 좋아지신 게 보입니다. 그래서 애쓰셨어요.
결과를 보고 나왔는데요. 기대했던 것보다 수치가 좀 좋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어, 제일 인상 깊었던 건 지방간 개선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그게 사실 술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그 부분이 나와서 검사를 했을 때 좀 의아함이 있었는데 음식 치유를 함으로써 인해서 그 부분이 없어졌다는 게 가장 신기하고 그 결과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 시간인데 음식 치유를 통해서 제가 몸이 변하는 걸 스스로 느끼고 주변인들도 느꼈거든요. 앞으로 꾸준하게 음식 치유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지가 있습니다.
관리 정말 힘드셨죠? 네, 두 달 동안 처음에 제가 연락드릴 때마다 정말 고민했어요. 전화를 받으실까? 너무 바쁘신 분이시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잘 지켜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래도 이렇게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은 없으셨어요? 네. 네.
처음에는 연락 주시고 하시는 게 어, 이렇게까지 연락을 <laughs> 어, 주시고 드려도 되나 싶었는데 나중에는 점점 이것도 물어보고 싶고 아, 저것도 물어보고 싶고 궁금한 게 점점 많아져가지고 연락을 주고받는 게 나중에 너무 감사하고 도움이 너무 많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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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아무리 바쁘시지만 이렇게 수면, 그 다음에 수분 섭취, 이 두 가지만 더 잘 해주시면은 앞으로 건강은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